유튜브나 언론 매체에 남은 기간 동안 수능 어떻게 공부해야 하냐 이러한 것들이 상당히 많이 쏟아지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성공한 공부법은 본인만이 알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내가 하는 공부법이 가장 효과적인 공부법이고 그 공부법을 갑자기 바꾼다고 성적이 오르지 않아요. 그만큼 내 스타일대로 밀고 가는 게 중요한 겁니다. 그럼 왜 그동안 공부를 못했을까? 그것은 내가 공부를 많이 안 했기 때문이지, 웬만해선 잘못된 방법으로 공부를 하는 친구들은 별로 없어요. 공부량이 부족해서 공부를 못하는 거죠. 공부량을 더 늘리세요. 컨디션 조절 정말 중요하고요. 수능 당일날 최고의 풀 컨디션으로 시험 보는 거 중요한데, 너무 거기에 올가매어져서 리듬을 바꾼다고 억지로 일찍 자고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. 제가 아는 변호사 형님이 한 분 계신데 이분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시험 전날에 잠이 안 오는 게 당연하지 않냐. 그만큼 사람이 긴장하고 신경에 곤두서 있는데 밤새고 시험 봐도 안 죽는다. 저는 이 말에 공감합니다. 정말 집중하면 하나도 안 졸렵고 하나도 안 피곤해요. 그렇다고 잠을 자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풀 컨디션을 만들기 위해서 공부량을 줄여가면서 억지로 컨디션 조절이 첫 번째가 돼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강조드리는 거예요. 남은 기간 동안 똑같이 아니면 조금 더 공부 많이 하시고 스스로 오답 정리하는 힘을 키우는 것만이 내가 그동안 받지 못했던 최고 점수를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인강에만 의존한 공부는 절대로 안 되고, 인강을 듣는 거는 내가 공부를 했다는 것처럼 착각을 하게 만들거든요. 본인 스스로 정리하고 내 힘으로 풀 수 있는 문제들을 정리하는 것이 중요하지, 해설의 도움을 받는 것은 지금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. 수학 같은 경우에는 해설지 자체를 똑같이 필사하면서 내가 부족한 개념이 뭔지를 스스로 찾아가고 그거에 관련된 문제를 또 풀어보고, 그러기 위해서 가장 좋은 교재가 기출과 이비에스잖아요. 수능 만점자도 얘기했습니다. 수능의 기조가 바뀌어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더욱 기출에 매달렸다고. 기출과 이비에스만으로도 충분히 남은 기간 동안 정리하면 수능에서 시험 잘 볼 수 있습니다.